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지에스 이십오에서 나온 유어스 오모리 부대찌개 라면 제품 되겠습니다. 오모리 묵은지와 햄 소세지를 그대로 담았다고 되어 있고요. 오모리란 옛 선조들이 큰 항아리를 빚을 때 쓰던 말로서 김치를 삼 년간 저온 숙성하는 저장고를 말한다고 되어 있네요. 백삼십오 그램에 줄넘기 사십삼 분짜리 되겠고요. 가격은, 어, 편의점에서 저 천칠백 원 한데 음료수, 여기 음료수가 아니고 물을 생수 하나 주더라고요. 자, 김치, 뭐 미트햄 등이 들어가 있고요. 음, 오뚜기 라면에서 만들었네요. 오뚜기에서 만들었고, 자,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나트륨은 팔십구 퍼센트, 나-, 탄수화물 십팔 퍼센트, 당류 한 오 그램 정도, 음, 포화지방 좀 많고요. 콜레스테롤, 뭐 단백질 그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되는 거야? 끓는 물 넣고 사 분간 저어 드시거나 소스 넣고 전자레인지에다가 뭐 돌려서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먹을까요? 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 게 더 맛있겠죠? 자, 하여튼 참 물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뜯어, 안 뜯어봤구나. <laughs> 자, 자, 이렇게 뜯어서 가서 봐. 아, 이렇게 오모리 김치가 들어가 있구나. 분말 스프 들어가 있고요. 부대찌개 소스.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 제대로 안 봤어. 어, 같이 넣고 끓이는 거구나. 어, 같이 넣고, 보통 이거 나중에 넣기도 하는데요. 음, 그냥 같이 넣고 끓이죠. 돌리라고 그러니까 같이 넣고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고, 면발은 조금 가늘게 나온 듯한 느낌인데 생라면도 한번 먹어봅시다. 음. 이거 괜찮네. 음, 약간 저기 오뚜기 저기 농심 육개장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거보다 조금, 어, 생라면 <laughs> 맛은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좀 먹어봅시다. 아, 부대찌개 소스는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뭐 햄, 비엔나 햄 같은 같은 거 조금 들어가 있고요. 소스 맛은 뭐 그냥 약간 좀 달달한, 어, 그런 느낌이고, 뭐 분말 스프야 뭐 일반적인 자, 분말 스프 가루 자, 넣어서 끓여 진짜 진짜 끓여 먹어볼게요. 자, 다 조리를 해갖고 왔는데요. 어, 뜨거워라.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자, 그냥 투명 그릇에 잘 보여드리려고 이쪽으로 옮겨 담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자레인지 돌려서 면발은 그냥 뜨거운 물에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쫄깃할 것 같고요. 더 쫄깃하게 드시려면은 저기 어디야, 냄비에 끓여 드시면 되겠죠? 향은 뭐 이렇게 뭐 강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치즈가 없는 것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자, 먹어봅시다. 아, 어우, 국물 아, 뜨거, 뜨겁다. <laughs> 뭔가 좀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한데, 전자레인지 바로 돌린 거 좀 먹으려고 했더니, 아, 뜨거운데 조금 뭐라 그럴까요? 김치의 양이 뭐 이렇게 많지가 아까 않았죠. 음, 그런 것 때문에 뭐 이렇게 좀 얼크 시원한 느낌은 뭐 일반적인 김치 라면보다 낫긴 한데, 그 저번에 그 종갓집 라면인가? 씨유에서 판매되는 거? 그런 것처럼 뭐 이렇게 뭐 그게 많지는 않다는 거. 자, 면발은 조금 음.
면발도 좀 되게 뜨겁게 <laughs> 뜨거워서 맛을 느끼긴 좀 애매한데 면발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 아까 생라면 먹어봤을 때 생라면도 괜찮았는데 그 냄비에다 넣고 끓인 느낌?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일반적인 라면 용기 같은 경우는 무조건 전자레인지 돌리시면 안, 안 좋습니다. 돌리라고 하는 것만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면발은 되게 좀 그 가는 면을 그 저 냄비에 끓여 먹은 것처럼 부드럽고 괜찮고요. 아, 여기다가 치즈만 하나 더 넣었으면 딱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냥 먹읍시다. 귀찮게 뭐 치즈까지. 어, 면발이 너무 마음에 드, 너무 마음에 드는, 상당히 좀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자, 요것도 하여튼 냄비에 끓여 드시면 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다가 저 집에서 슬라이스 치즈 같은 것도 한 장 넣어서 드시고 밥도 말아 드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뭐 작은 햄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뭐 큰 기대는 음, 그냥 비엔나 소시지 작은 거 잘라가지고 그냥 건조시켜 놓은 정도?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음, 국물 맛은 좀 식으면 어떨까? 아까는 좀 뜨거워서 애매했는데 음, 그냥 뭐 시원하긴 한데요. 뭐 그게 뭐 김치 맛이 뭐 강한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김치 라면보단 좀 나은 정도, 어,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정도 가격에 천칠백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요거하고 참치김치하고 두 개 나왔더라고요. 나왔고 저희 동네에서는 오백 원짜리 생수도 무료 증정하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요. 아, 그러니까 부대찌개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식구들이나 친구들하고 앉아서 소주 한잔 하면서 얘기 나눠서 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하여튼 뭐 적당히 괜찮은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